안녕하세요. 저는 중국 오는 류홍입니다. 극단 조합 우리 Graph Theory 연구 많이 해요. Graph Theory Mathematics of Connection, 연결요. 만약에 서울 가고 싶으면 어떻게 제일 빠른 길 찾을 수 있, 있고 그거 다 연결요. 이벤트도 뭐 물건도 연결 있어요. 우리 이거 그 데이터 많아서 이거 어, 그래프에서 패턴 찾아보고 싶어요. 우리 연구단 실험 연구단 아니에요. 그냥 수학 연구하고 국제에서 방문자 초대하고 컨퍼런스 이벤트 organizing 하고 커피도 마시고 네. <laughs> 어, 빨리 와요. <laughs> 여기 좋아요. It's a very dynamic atmosphere. 분위기 좋고 아이비에스도 지원 많이 하고 so we can focus. 우리 집중 연구 집중할 수 있어요.